I like chicken. Everybody likes chicken. Let's eat chicken.
2014년 5월 14일 서울시립대학교 방송국 오디오 방송국의 혁명 무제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수요일 저녁에 이야기 나누는 DJ 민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한 <laughs> DJ 수연입니다.
네. <laughs> 아, 네. 이제 11주 차예요, 벌써.
네.
이제 한 5주 정도만 지나면 벌써 이번 학기가 끝나네요.
아, 벌써. 저는 분명히 제 이제 3학년인데 이렇게 끝까지 빨리 갈 줄은 몰랐네요.
네. 네. 아, <laughs> 맞아요.
곧 졸업할 것 같은 이 느낌이네요. 네.
싫어요.
네.
근데 이제 특히 이번에는 특히 휴일도 엄청 길었잖아요.
아, 그럼요. 완전 저는 그렇게 긴 휴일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대학 오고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대학 오고도 처음이고, 고등학교 때도 이 정도는 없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또 6월 달에 또 이제 첫 주에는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 이렇게 해갖고, 네, 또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쉬는 날.
<laughs> 아, 또 빨간 날의 설렘, 이런 거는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만끽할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이 아닐까 싶네요.
<laughs> 그쵸. 아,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학생, 직장인 할 것 없이 누구나 기다리는 날, 바로 빨간 날 아닌가 싶어요.
어, 음. 네, 또 저희 우리 학교 여러 학생 학우 여러분들한테는 또 수요일 저녁이 또 좀 기다려지는 시간이 아닐까 싶네요.
네네. 네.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기다려주셨으면 좋겠는 시간이죠. 저희 무제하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도 저희 오늘 즐거운 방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저희 자리에서 열심히 방송할게요. 열심히 들어주세요.
네, 노래부터 듣고 와서 본격적으로 시작할까요? 오늘 신청곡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노래죠?
네, 있습니다. 두 분 신청해 주셨는데 안타깝게 한 분만 선택했습니다.
네, 띠라리.
박건규 학우님의 신청곡입니다. 허밍 어반 스테레오의 Insomnia.
눈이 돌아갔지. 양념이 오빠의 피 같아. 지금은 후라이드밖에 못 삼켜.
정말 답답해 막해 나 너의 마음.
네, 무제 시즌2 여러분은 DJ 민경과 수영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의 골라골라.
네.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아직 골라골라 아니고, 저희 이제 첫 번째 코너죠.
<laughs> 네. 네, 정신 차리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재밌는 상황극을 통해서 알아보는 우리의, 정말 솔직 발칙한 일상 말버릇입니다. 답답해 답 좀 해봐의 답답답입니다.
네. 네, 오늘의 상황극 바로 듣고 오겠습니다.
따뜻했던 너가 이제는 뭔가 이상해. 예전을 바라는 건 단지 내 꿈일 뿐.
어? 저기 혹시 너 세진이 아니야?
어, 다빈아, 나 세준이 맞아. 어, 진짜 오랜만이다.
세진이 맞지? 어, 야, 이게 얼마만이야, 이게 진짜? 우리 대외활동 해당식 때 마지막으로 봤으니까 거의 1년 만인가?
어, 그런 것 같아. 와, 진짜 완전 오랜만이다. 보고 싶었어.
나도, 나도. 요즘 잘 지내고 있었어?
그럼, 너는?
나도 그렇지 뭐.
다행이다. 어, 야, 근데 나 지금 빨리 가봐야 되는 일이 있어서, 우리 언제 밥 한번 먹자.
그래, 꼭 먹자. 연락해.
여행을 떠나요.
네.
네, 오늘의 제목은 우리 언제 밥 한번 먹자입니다.
아, 이 말 정말 많이 하지 않나요?
진짜 유명한 말이죠?
<laughs> 진짜 많이 하는데. 네.
네.
저는 특히 이제 오랜만에 본 사람이면 이런 말 꼭 하죠. 거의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수현 씨는 경영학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이런 말 더 잘할 것 같았어요.
<laughs> 무슨 뜻이에요?
<laughs> 뭔가 경영학과 친구들은 아니에요.
<laughs> 약간 피상적인 인간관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뭔가 이렇게 되게 능수능란한 인간관계를 좀 잘 해야 되잖아.
네. 아, 아무래도, 네, 동기나 선배님들이 많으니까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한테 아무래도 할 말, 이런 말 할 기회가 많긴 하죠.
사회생활? 네. 음. 아, 네.
네. 저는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시구나. 아, 진짜요?
네.
그냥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 지키려고 하시는 말이에요?
지키려고 하죠. 당연히 말할 때는 정말, 아, 너무 반가운, 사실 반갑지 않은 사람한테는 이런 반응도, 이런 리액션이 안 나와요.
오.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냥, 안녕.
어머, 야, 너 잘 지냈어? 이게 아니라, 일단은 인사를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하죠.
아, 네. 아, 그런 사람들이랑은, 네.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뭐, 다른 데로 간다던가, 멀리서 보고 딴 데로 간다던가.
음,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까지, 야, 정말 오랜만이다 할 친구한테는 정말 진심으로, 아, 그래, 밥 한번 먹자.
네. 오,
이제 거기서, 그래, 지금 당장 시간 잡을까? 이렇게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말까지는 진심으로 하지만, 그래?
아, 네.
야, 그럼 지금 당장 스케줄 보고 약속 잡을까?
아, 그렇구나. 네.
너 언제 가져와? 뭐, 다음 주 화요일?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 밥 먹는 거고, 그걸 못하면 이제 밥을 못 먹는 거고, 네.
음. 안 먹는 거고요. 아, 그렇구나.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밥 한 번 먹자라는 말을 되게 잘 안 해요, 저는.
민경 씨는, 네. 왜요?
저 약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빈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는 약속?
음, 아, 아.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지 않아요. 뭐 기회가 닿으면 그때 약간 되게 그 약속이 근접했을 때, 되게 직접적 약속을 잡을 때나 밥 먹자, 언제 먹을래?
네네. 네.
이건데, 그런 게 아니면은 그냥 말을 잘 안 해요.
뭐 한번 옛날에 약속하고 못 지켜서 엄청 상처받은 그런 적이 있으셨나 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되게 웬만하면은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많이들.
저는 약간, 저는 근데 약간 또 그런 게 있는 게 좀 사람 보면 되게 반가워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러니까 그 반가움이 그때그때 그렇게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때 그냥 아, 이 사람은 봤을 때 반갑다 이게 바로 안 오고 그냥 아, 오랜만이네?
아, 정말 반갑지만,
하다가 나중에 아, 반갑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네.
어떻게 보면은 민경 씨를 오랜만에 보는 사람 좀 서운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어, 맞아요. 저 좀 그런 면에선 좀 무뚝뚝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이거는 딱히 뭐, 나 진짜 먹어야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약간 이제 정말 인사처럼 하는 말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또 근데 그런 얘기가 있긴 하죠.
네.
좀 밥 한번 먹자 하고서 연락 없는 사람하고는 뭐 이제 친하게 지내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기는 있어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알고 있는데 네.
예. 저는 근데 또 그런 생각도 약간 있어요. 약간 밥 한 끼 먹고 싶을 정도의 사이였다면 그 전에 연락을 하지 않았을까.
어. 아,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생각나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요?
예. <laughs> 그런가요?
제가 들은 게 있는데, 그 박경림이, 방송인 박경림이 되게 연예계에서 되게 마당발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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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그쵸.
근데 이제 그 예전에 한번 누군지 기억 안 나는데 어떤 사람이 박경림은 어떤 사람이냐고 이제 한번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봤는데 밥 한번 먹자고 하고 꼭 밥을 먹는 사람이다.
이렇게 물어봤나요? 예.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인상이 깊었었어요.
오. 네.
왜냐면 밥 한 번 먹는 거 솔직히 어렵지 않은데 그러니까 밥 하루 3번 먹는 거지만 그 친구랑 딱 시간을 맞춰서 이런 성의를 들이기가 힘들죠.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네.
힘든데 네.
힘들죠. 네.
아무튼 저는 이거는 솔직히 인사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인사.
네. 인사의 일종.
아, 진짜 저도 어떤 거요?
진짜 가식인 건 이런 거 아닌가요? 야, 너 진짜 완전 예뻐졌다.
<laughs>
이게 오히려 저는 더 가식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저는 오히려 그런 게 더 가식 안 같았어요.
네. 그 뭐야?
왜냐면 오랜만에 보면 예뻐 보일 수 있어요. 사람은 보다 보면은 질리니까 예쁜 애들도 나중에는 좀 안 예뻐 보이고 그냥 평범해 보이고 그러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말은 그래도 하는, 어, 너 되게 예뻐졌다. 근데 저는 솔직히 전 오랜만에 만났다고 되게 반가운 표시를 진짜 안 해. 그냥, 어, 어, 안녕.
그건 안 반가운 거죠. 딱 잘라 말해서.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저는 안 반가운 사람한테는 저도 그래요.
네.
야, 그래, 다음에 봐. 뭐 이러는데,
음,
반가운 사람한테는 정말 오버한 리액션이 나오지 않나요?
네.
민경 씨한테 도대체 어렸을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감정한 사람이 되어버렸네요.
글쎄요. 그런 것보다 저는 이렇게 인연이라는 게 있잖아요.
말말라버린? 네. 네. <laughs> 그놈의 인연설.
근데 그런 것에 있어서, <laughs> 이, 뭔가, 그냥 지금 만나면 좋고, 지금 같이 있으면 좋지만, 또 그 사람이 없다고 죽을 것 같진 않은?
또, 네.
전 약간 모르겠어요.
저도 죽을 것 같진 않지만, 그런, 오랜만에, 그러니까 항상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고 있진 않지만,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래 너랑 나랑 옛날에 좋은 시간 함께 했었고 너를 가끔씩 생각하긴 했지만 연락을 못했던 그런 사이지만 그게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진심이 아니고 이러진 않을 수도 있잖아요.
네. 오랜만에 만나면, 어, 네. 아, 네. 음, 네.
물론 이거 개인차가 있는 거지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쁜 말은 저도 아니라는 걸 알아요.
네, 그래서 네네네.
그냥 제가 못하는 말이에요. 솔직하게 말하면.
음
그리고 전 같은 경우에는 좀 학교 다니면서 좀 바빠요. 학점도 많이 듣고, 과외도 많이 하고, 또 방송국도 오고 이러니까 솔직히 밥 한번 먹자라고 제가 말하면 그걸 100% 전 못 지켜요.
많이 바빠요, 민경 씨. 네네. 아,
옛날에 초반에는 저도 약간 좀 이렇게 친한 친구들이 있어요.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밥 먹자, 놀자, 약속 잡자 이래놓고 항상 미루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 잘 안 해요.
그럼 한번 해보세요. 오늘의 조언, 이제 마무리는 물론 여러분한테도 해드리고 싶은 얘기지만 민경 씨한테 제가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네요.
네. 네네.
한번 해보면 그 밥 먹자라는 말이 더 이상 그런 약간 가식으로 안 느껴지실 거예요.
네.
저도 예전에 밥 한번 먹자 하고 그래, 뭐 가야 돼서 여기 상황처럼 나 먼저 가야 돼서 가고 연락해 이렇게 하고서 그러고 말 수 있었던 사이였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저는 연락을 해서 실제로 밥을 먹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나눴던 약간은 어색했던 그 대화가 정말 그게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 다음부터 연락하기 더 편해요.
음, 네.
왜냐면 한 번 그러고 밥 먹자고 했는데 연락 안 하면 그 다음부터 연락하기도 조금 껄끄러운데 연락하면은 그래 우리 그날 먹었던데 거기 괜찮은데 한 번 더 가자 이렇게 얘기가 훨씬 쉽더라고요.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네, 한번 민경 씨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러면, 맞아요.
조금 부끄럽더라도.
부끄럽더라도, 불편하더라도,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야죠.
네. 네, 아무튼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밥 한 먹자. 이게 나쁜 건 아니고요.
네네.
이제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타이밍. 적절히 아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JY, come on, I said ring ding dong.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무제와 함께하는 시간, 골라 골라입니다.
오늘의 골라골라입니다. 여러분이 룰루랄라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근데 네, 뭐죠? 그러니까 오늘의 골라골라. 자, 수업에 <laughs> 관한 골라골라인데요.
네.
네, 오후 1시면 수업이 끝나는 주 5일파. 이거와 또 아니면 오후 6시에 수업이 끝나지만 주 4일파.
나는 내가 맘에 들 땐 골라. 나는 여자도 그렇게 골라. 물건을 살 때도 그렇게 골라.
네, 제가 대본을 조금 잘못 썼네요.
네. 이게 뭐 한 짓이죠?
<laughs> 네, 한 줄이 밀렸네요.
<laughs> 대본이 살짝 잘못돼 있었어요. 네.
네, 어쨌든, 네.
아무튼 오늘의 골라골라는 뭐죠, 민경씨?
네, 대학생들에게 굉장히 화제가 될 만한 골라골라예요.
<laughs> 나 진짜 어이없네. 네.
<laughs> 네, 오후 1시면 수업이 끝나는 주 5일파 아니면 오후 6시에 수업이 끝나는 주 4일파.
네네. 민경씨 이 부분에서 정말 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죠?
확고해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지금 제가 5학기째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5학기 내내 주 4일파예요.
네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저는 이제 수강 신청을 저도 3학년 1학기 때 다니니까 5번 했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근데 매번 고민해요. 왜냐면, 그리고 저는 어떻게 그걸 맞추고 싶어도 그게 안 되던데?
네.
주 4일이?
아, 그래요?
네.
저는 잘 되더라고요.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저는 무조건 그걸 고수하려고 아예 한 요일은 이제 수업이 좀 전공 수업이 없는 요일은 빼놔버려요.
아, 네. 네. 아, 아예? 응.
그래서 그 안에 4일 안에 맞춰버려요. 좀 그래서, 네, 저는 주 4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주 4가 좋아요. 저는 지금까지 4번 다 주 5일을 했었어요.
네.
근데 진짜 지금, 근데 제가 이번 학기 처음으로 주 4를 해보는데 제가 금공강이거든요.
아, 네. 아, 지금이 첫 학기세요? 네. 아, 좋다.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네, 진짜 좋아요.
<laughs> 주말이 끝도 없어.
맞아요. 쉴 때 뭔가 한 번 푹 쉬고, 네.
주말이 끝도 없고, 맞아요. 그러니까 토요일 밤쯤 되면 내일 하루 더 남았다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도 제가 들은 거는 금공강보다 더 좋은 거는 월공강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월공강입니다.
네, 월공강이 더 좋대요.
<laughs> 제가 금공강을 4번 했거든요.
월공강은. 네.
그리고 이번이 처음으로 월공강인데, 월공강 오히려 좋더라고요.
진짜 대단하다. <laughs> 대단하다, 네. 네.
약간 주말에 그게 좀 더 같이 쉴 수 있고, 그리고 주말에서 헤어나와서 내가 학교를 준비할 하루도 있고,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약간 금공강일 때는 좀 그냥 별로 그렇게 효율적으로 쓰진 못했어요. 그냥 맨날 잠자고.
하루 약간 버리는 느낌인데, 네.
예, 예, 맞아요. 그랬는데, 네.
그래서 제가 들은 바로는 진짜로 시간표를 컨트롤하는 그런 사람들은 금공강이 아니라 월공강을 선택한다고 하더라고요.
헤헤, 네. 어, 어.
그래서 <laughs> 민경 씨를 좀 존경하게 되네요. 네.
네, 아, 진짜. 특히 근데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네.
이제, 근데 오히려 통학하는 친구들은 주 4일파가 좋은데 학교 주변에 사는 친구들은 주 5일파 좋아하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어차피 학교니까.
네, 저도 그래서 지금까지 주 5일을 했었는데, 네, 1, 2학년 때 자취할 때 주 5일을 했었는데, 그때는 그 공강을 만드는 게 의미가 없어요.
네. 아, 그쵸. 네. 네.
왜냐면 어쨌든 나가게 되고 학교 주변이면 계속 부르고 뭐 팀프 있다 이러면은 금요일날 공강이라고 하면은 수원에 산다고 하면 안 불러요.
그, <laughs> 네. 맞아요. 네.
근데 집 앞에 여기 자취한다 그러면 아 그러면 잠깐 나오세요.
어, 네.
어차피 학교 앞이니까 이런 식이라서 네.
네. 네.
근데 제가 아는 사람들은 <laughs> 주 3도 있어요.
아, 정말. 네. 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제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아, 제 주위에도 있어.
어떻게 주 3을
하루에 8연강을 하더라고요.
아이 그건 좀 아니지. 어떻게 8연강을 하지?
아, 좀 신기했어요. 8연강. 되게 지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하나 되게 우리 학우들이 대단해요.
네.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떻게 주 8, 아니, 주 3?
맞아요. 주3, 네.
주 3이면은 쉬는 날이 더 많네요? 일주일 중에 <laughs> 4일은 쉬니까?
좋다.
네.
네.
아, 정말 궁금하네요. 오늘도 궁금해지네요.
네, 오늘 더욱 궁금해요. 왜냐면 정말 대학생들의 가장 중요한 시간표잖아요, 사실.
네.
그래서 오후 1시면 수업이 끝나는 주 5일파 아니면 오후 6시에 수업이 끝나는 주 4일파.
주 4일파. 네.
어디에 올려주면 되죠?
네, USJBS 페이스북에도 올라가고요.
네.
글이 광장에도 글이 올라갈 거예요.
네.
이번 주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번 걸 꼭 이유를 조금 자세하게 적어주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다음 학기에 만약에 이 이유가 정말 합당하면 저는 꼭 그렇게 따라서 하고 싶어요.
네.
좀 지혜롭게.
좋네요.
네.
네. 네.
당첨자께는 어떤 걸 드리죠, 민경 씨?
네, 저희 롯데시네마 2인 1매 티켓을 드리고 있습니다.
1인 2매겠죠?
1인 2매네요.
네. <laughs> 아, 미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정말 대단합니다, 민경 씨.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후 1시면 수업 끝나는 주 5일파 아니면 오후 6시에 수업이 끝나는 주 4일파 중에 선택해서 이유를 올려주세요.
아, 2인 1매는 뭐야?
<laughs>
<laughs> 네, 저희 페이스북 계정에 글 올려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바로 거기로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또 다음 주에 보강주간인가요?
네, 골라주세요.
네. 네, 골라주세요. 그리고 저희 다음 주에 방송이 있나요?
쉽니다.
네, 저희 보강주간 방송 쉬고 아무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네.
There'll be girls across the nation that'll eat this up. Babe, I know that it's your soul, but could you bottle it up and get down to the heart?
네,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피곤한 것 같아요. 이제 눈도 안 보이고 얼굴도 좀 퀭해 보이고 이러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좀 민경 씨 좀 정신이 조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민경 씨 너무 밤에 쓸데없는 일을 많이 해서 그래요.
<laughs> 네. 아, 맞아요.
네, <laughs> 그런 거 좀 그만하시고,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맞아요.
제 잔소리를 들으세요. <laughs>
크크. 저희 같이 건강한 수면 생활을 함께 합시다.
네. 좋아요.
건강한, 네.
건강한 무제와 함께 건강한 수면 생활, 건강한 학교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네, 지금까지 제작 진행에는 김민경, 그리고 기술에는 박수현이었습니다.
박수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Only thing I ever could need, only one good thing worth trying to be, and it's love, love.